안녕 여러분. 여러분 썸네일에 보셨다시피 오늘은 제가 산타가 돼서 소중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연말이고 하니까 제가 어떤 컨텐츠를 할지 좀 고민을 해보다가 이제 연말 때쯤에는 사람들이 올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아쉬웠던 점 또는 좋았던 점 이런저런 생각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 와중에 선물을 해주면 의미가 있고 좋아해 줄 거라 생각이 들어서 이번 컨텐츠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지인들, 친구들 모두 모두에게 선물을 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선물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또 다음번에 기회가 있지 않을까 해요. 여러분 하나씩 한번 뜯어볼게요. 짠! 보시다시피 잠옷입니다. 이거는 저희 언니 선물입니다. 여름 잠옷도 제가 선물을 해줬었는데 이번 겨울에도 엄청 엄청 춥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겨울 잠옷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언니가 좋아하겠죠? 짜란! 얘를 한번 뜯어볼게요. 짠! 얘는 유명한 바샤커피 드립백입니다. 이 선물을 받는 친구는 얼마 전에 돌이 지난 아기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육아를 하느라 엄청 피곤해하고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챙겨주고 싶었습니다. 얘도 한번 까볼게요. 귀여워. 짠! 귀엽죠, 여러분? 토보코 브랜드의 립 마스크예요. 이 선물을 받는 친구는 실내에서 일을 하는데요. 요새 너무 추우니까 히터를 많이 켤 것 같아요. 입술이 또 많이 건조할 것 같아서 이 립 마스크를 사봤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원룸의 같은 층 사람들을 위한 선물이에요. 최근에 이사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삿날 떡을 돌리려고 했는데 너무 바쁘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떡을 못 돌렸어요. 같이 선물을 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랑 요 과자랑 들어있고요. 집에 냉장고에 있는 약과도 같이 넣어서 주면 될 것 같아요. 포장을 할 겁니다. 쪽지도 쓸 거예요. 한 개 완성!
짠! 쪽지를 써볼게요. 원룸 사는 사람들에게 간단하게 쪽지 하려고 하는데요. 뭐라고 적어야 될지 고민입니다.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담백하게 글을 쓰고 싶은데요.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이거 전달해볼게요. 와, 너무 비싼데요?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겪어야 한다고.
아름아, 나 내 건지 모르고 시윤이 건 줄 알았어.
진짜?
어.
아니지, 네 거지.
대박! 우와, 포장한 거야? 네가 한 거야?
했어, 했어. 오늘 했다.
아름아, 뭐야? <laughs> 대박, 뭔데 이거? 우와. 야, 뭔데? 고마워. 다 먹는 거가? 뭔데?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고급져?
그립백, 그립백. 고급진 거임.
그니까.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laughs> 루돌프 이모가 선물해줬어요. 대박. 아, 잘 먹을게, 아름아. 고마워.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까까 아니야?
니는 뭐 먹어?
하나, 둘, 셋.
이거 줄게요.
짠! 우와, 뭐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금방 집에서 나왔고요. 이제 마지막 친구한테 선물 전달하면 끝입니다.
뭡니까 이게? 헐 대박. 아니 편지로 쓴 거야?
아, 쪽지 썼어, 쪽지.
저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아니 진짜 왜냐면 나이 들수록 손편지가 좋거든요.
아, 웃겨.
<laughs> 대박. 우와. 아 진짜 나한테 필요한 거였는데.
진짜로?
어. 아, 왜냐면 요즘 너무 각질 많이 생겨가지고 완전 겁나 뜯고 아니 너무 일어나서 지금 최근에 립스틱도 바꿨어.
어, 막 뜯는다, 아이가. 응, 응.
완전 약간 글로시한 걸로.
아, 글로시한 거.
어. 아, 저한테 딱 필요한 걸 선물해줬어요, 제 친구가. 와 너무 감동인데? 아, 네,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끝난 거야.
여러분, 저 금방 집에 잘 도착을 했고요. 이번 영상 재밌으셨을까요? 저도 처음 해보는 컨텐츠여서 재밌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컨텐츠가 잘 나올까 걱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물을 했지만 연말에 소중한 사람들을 만나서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이야기도 나누면서 오히려 제가 더 힘을 얻고 더 행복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연말에 소중한 사람들한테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